이번 화재가 3층에서 시작됐다는 현장 감식반의 잠정 결론을 바탕으로 경찰이 화재 원인을 집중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울산시도 거센 불길이 휩쓴 만큼 건물이 안전한지 1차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불이 난 주상복합 건물 내부입니다. 가재도구는 온데간데 없이 다 타버리고 어디가 주방인지 어디가 방인지 알 수조차 없습니다. 콘크리트 벽은 쩍쩍 갈라져 금세 무너질 것 마냥 아슬아슬하기만 합니다. 이에 울산시가 건물이 안전한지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건물 구조에는 문제가 없는지, 있다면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보강해야 하는지 등을 살펴보는 게 핵심입니다.
의사로 치면 청진기나 이렇게 살짝 본다 생각하시면 돼요. 봤을 때는 의사가 뭐 큰 병원에 가보라든지 뭐 얘기하듯이 상태가 안 좋으면은 이분들이 봐서 진단이 나올 거예요.
강한 불길이 오랫동안 지속한 만큼 울산시는 이번 안전점검 결과를 바탕으로 이 건축물에 대한 정밀 안전진단 실시 여부를 결정한다는 방침입니다. 안전진단과는 별도로 3층 발화 지점에서 왜 불이 났는지에 대한 수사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3층에는 어린이 놀이터 등 주민 휴식 공간만 있을 뿐 쓰레기 처리장이나 흡연 공간도 아니어서 평소 불이 날 만한 요소가 없었다는 주민들의 얘기도 있습니다.
그쪽에는 사람도 잘 안 가는 구석이거든요. 보통 애기들 많이 놀고 그쪽에 뭐 불나고 막 그럴 만한 건 딱히 없거든요.
또 불이 난 3층에는 CCTV가 한 대 있지만 이마저도 놀이터를 비추고 있어 불이 난 원인을 찾는 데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화재 규모가 워낙 컸고 화재 원인이 보상 등의 문제와도 연결돼 민감할 수밖에 없는 사안이라며 확인 가능한 모든 자료를 확보해 수사하고 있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KBS 뉴스 이준석입니다.